여러분, 가을 열매 맺는 계절, 어, 단풍이 우거지는, 우거진다는 말이 어울리나요? 예. 단풍이 물드는 이 가을을 보니까 돌아가신 아버님 생각이 자꾸 납니다. 어, 저희 아버지가 가을을 참 좋아하셨거든요. 예, 가을이 남자의 계절이라 그러잖아요. 아버님을 닮아서 그런지 저도 가을을 좀 탑니다. 예. 그런데 뭐 남자의 계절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멋있었을 것 같으면 예, 별로 안 그렇습니다. 어, 저희 아버지가 가족들은 끔찍히 아끼셨어요. 자상하셨고 사랑하셨고 평생 자신을 위해 쓰시기보다는 자식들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자식들에게 필요한 거 먹이고 입히고 가르치고, 예, 정말 다 쏟아부으셨던 그런 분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자식들을 사랑하시고 가족들을 사랑하시고 또 저희 어머님은 또 얼마나 사랑하셨는지요. 저희 아버님께서 이 양로, 요양원에, 요양병원에 누워 계실 때 다른 식구들은 이제 가까워서 더 자주 찾아뵀을 텐데 저는 부산에 떨어져 있으니까 다른 식구들하고 날짜를 잘 못 맞추고 제가 되는 시간에 그냥 이렇게 한 번씩 찾아뵙고 그랬는데, 분명히 어머니가 더 자주 가서 보셨을 텐데도 제가 가서 혼자 가서 또 저희 식구들하고 찾아뵈면 뭐라 그러시냐면, 네 엄마 보고 싶다. 아니, 어머니는 서울에 계시니까 더 자주 가서 보셨을 텐데 내 엄마 보고 싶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럼 제가 농담으로 일부러, 아니 엄마는 맨날 잔소리만 제잘제잘 하시는데 뭐 그렇게 보고 싶으세요? 그러면 내 엄마 잔소리는 꾀꼬리 노랫소리 같아 그러셨어요. 예. 그 정도로 어머니를 사랑하셨어요. 보고 싶어 하셨어요. 늘 함께 있고 싶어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 그렇게 어머니 사랑하시는 분이 저희가 어릴 때든 나중에 자라서 부모님 연세 드셔서 두 분이 산책하실 때든 언제든지 간에, 아니 좀 다정하게 두 분이 나란히 손 붙잡고 걸어가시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그런 모습을 좀 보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한 번도 못 봤어요. 예. 제가 어릴 때 저희 아버지는 어머니하고 같이 걸어가시면 항상 삼보 앞에, 저 앞에 이렇게 앞장서서 어떤 때 이렇게 뒷짐지고 이렇게 걸으시면서 얼마나 또 걸음은 빠르신지요. 막 앞에서 걸어가시다가 뒤에 또 어머니가 못 따라오시는 것 같으면 이렇게 쳐다보시면서, 아, 어여 와. <laughs> 어여 와.
그럼 어머니는 또 짜증이 나. 아이, 좀 천천히 같이 가요. 늘 그러셨던 거죠. 어릴 때도 그러셨고 연세 드셔서 예, 노년에도 그런 모습이셨습니다. 어쩔 수 없는 걸까요? 우리 한국 아버지들, 우리 한국 남편들한테는 기대를 하지 말아야 되나요? 여러분의 아버님은 어떠셨습니까? 아니 아니 아버님까지 안 가도 우리 여기 계신 우리 권사님들, 여러분들의 남편들은 어떻습니까? 저희 아버지하고 비슷하시다고요? 예. 그래서 우리는 아이 그런 아버지, 그런 남편은 아예 기대도 해, 하지 말아야 되는가? 혹시 여러분 그렇게 마음 먹고 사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도 언제나 다정하게 손잡아주고 다정하게 함께 걸어주는 남편, 신랑이 있는 거 아십니까? 우리에게도 그런 신랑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결코 우리를 뒤에 떼어놓지 않으시는, 우리가 못 따라간다고 아이 어여 빨리 따라오라고 채근만 하시는 그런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손을 꼭 붙잡고 우리와 끝까지 함께 걸어주시는 그런 아버지가 계시다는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그분, 우리의 아버지 되신 그분은 저만큼 앞장서 가시면서 빨리 오라고 채근하고 못 따라오면 화만 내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다정하게 손 붙잡고 우리의 연약함을 붙들어 주시고 끝까지 함께 걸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분이 어디 계시냐고요? 그런 분이 누구시냐고요? 여러분 다 아시죠? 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 사랑 안에서 우리는 이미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분과 한 몸이 되어 머리 되신 그분을 모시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의 자녀로 우리를 받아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부터 나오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무엇이 되었으니?
아들이 되었으니, 아니 난 여잔데 기분 나빠요 그러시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그렇죠? 이제 기분 안 나쁘시죠? 예, 누구든지 누구든지 남자든 여자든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세례받은 자로 이 자리에 앉아서 오늘 성찬의 은혜에 참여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또 오늘 몇몇 분들은 오늘 세례 받기 위해서 이렇게 이 자리에 나와 계십니다. 자, 여러분, 세례를 받는다는 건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달리 말하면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와 하나 된 우리들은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갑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세례와 성찬의 참된 의미에 대해서 짧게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우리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는 마치 혼인한 신랑과 신부의 관계와 같이 한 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혼인을 하면 한 몸이 되죠? 어이, 모르세요? 어, 대답이 없으세요. 여러분, 혼인하고도 각방 쓰셨어요? 혼인하고도 에이, 저리 가요! 그리고 손끝도 못 만지게 하셨어요? 에, 아니시면서. 예, 안 봐도 알아요. 여러분, 우리는 혼인을 하면 한 몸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세례받은 우리는 그리스도와 혼인한 사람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어 살아갑니다. 함께 먹고 함께 마시고 함께 자고 모든 삶의 희로애락을 함께하며 그와 내가 하나가 되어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세례의 참된 의미입니다. 혼인을 통하여 한 몸이 된 신랑과 신부는 말 그대로 함께 먹고 사는 한 식구가 된다고 우리 오늘 백 목사님 찬양할 때 말씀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주님과 우리는 함께 먹고 사는 한 식구가 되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이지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식탁에서 함께 먹고 마시는 이 성찬의 자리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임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식구, 하나님의 가족의 한 식구가 일원이 된 것을 우리에게 확인하게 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함께 먹고 마시는 식구임을 확인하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인 것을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서 우리가 먹고 마시는 떡과 포도주가 바로 그분의 살이고 그분의 피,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희생하심으로 내어주시는 그분 자신의 모든 존재, 그분의 생명 그 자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 잔을 먹고 마시는 우리들의 생명, 우리들의 삶은 이제 우리 자신들의 것이 아닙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분이 주신 그분의 생명으로 살고 그분을 위해 삽니다. 사나 죽으나 우리는 모두 그분의 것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 육신을 따라 살지 않습니다. 그분의 생명을 받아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제 우리의 육신을 따라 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 같이 읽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새 피조물로 다시 태어난 저와 여러분, 이제 우리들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그리고 또한 우리 자신의 육신을 신뢰하면서 살지도 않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삼 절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우리가 봉사할 때도 내 힘으로, 내 자랑으로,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그 모든 삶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그리스도와 하나 된 우리들의 삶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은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똥같이 여김은, 내가 이전에 중요하게 여기던, 귀하게 여기던, 소중하게 여기던, 그거 없으면 못 살겠다고 붙들고 안달복달하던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배설물로 똥같이 여기고 오히려 내가 얻어야 할 가장 소중한 그리스도, 내 생명 되신 그리스도, 내가 함께 살아가야 할 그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하고자 우리는 그의 죽으심을 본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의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의 죄의 종노릇하던 옛 삶이 모두 다 죽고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온전히 다시 살아 내 안에 사신 그리스도와의 부활과 함께 우리도 부활의 새 삶을 살아가는 것인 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 부활의 새 생명을 얻고 그 부활의 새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행하고 우리는 더 이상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열매 맺기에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며 끌려가는 삶을 살지 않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 사 절을 읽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산 우리들, 우리들은 이제 옛 삶을 반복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이제 옛날에 내 자존심을 따라, 옛날에 내 성질을 따라, 옛날에 나의 욕망을 따라 그렇게 왕년에 내가 얻고자 하던 것들을 성취하는데 내 삶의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새로워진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제 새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안에서 새 생명의 열매를 맺고 새 생명으로 행하는 새로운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오늘 그리스도와 더불어 성령과 더불어 그리고 우리에게 이 모든 창조와 구속과 회복의 은혜를 계획하시고 성취하시고 베풀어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더불어 아버지와 성령과 성자와 성삼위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새로운 삶, 새 생명의 삶을 새롭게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오늘 이 생명의 양식을 받고 오늘 이 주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살찢어 주시고 피 흘려 주신 이 떡과 이 언약의 잔을 받아 먹고 받아 마시며 새 생명의 삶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